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영상 제작자 분들이 사용하시는 인공지능 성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인공지능 성우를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영상 제작자 본인의 목소리 노출이 싫기 때문이에요. 두 번째는 제작자가 느끼기에 인공지능 성우가 영상에 더 좋은 효과를 줘요. 예시를 들자면 영상에 인공지능 성우를 사용하여 영상을 더 재미있게 하거나 또는 영상의 주제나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. 세 번째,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인공지능이다 보니 발음이 좋아서 이해하기 쉬워요. 또한 대본만 적으면 자동으로 슉슉슉 하고 완성되니 정말로 편한 거예요. 왕 좋다니깐요. 또한 다양한 인공지능 성우들의 목소리가 있으니 원하는 맛으로 골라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
센텀 미디어.
니들 센텀 미디어 응원 안 하나?
재훈 형 멋지다. 크크루 빙봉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크크루 빙봉.
2021년 올해 최고의 동아리가 등장했습니다. 센텀 미디어 동아리입니다.
시기 다른 동아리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센텀 미디어 스크.
센텀 미디어 열심히 해라.
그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목소리들이 있었지만 제가 귀찮으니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. 무리라고요. 어떤가요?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해요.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여주세요.
야, 대본을 그렇게 쓰면 어떻게 암 크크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크크루 빙봉. 잠시만. 잠깐만.
그럼 저는 대본에 대해 훈수를 두는 제 친구를 수레에 처박아 놓고 이만 떠날게요. 잘 가요.